그 김두견 시장님이 나보러 오래간만이다. 너 왜 인천 내려왔냐 그랬더니, 아 시장님 너라니요 그랬더니, 아 나 해병대 임마. <laughs> 몇 개야? 아 나보다 손인데 나보다 아우서 필수 있지. 자기가 야 김기현 대표님도 아까 봤는데 저분도 고생 많이 했어요. 하여간 좌우지간 이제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시간도 없어요. 부정선거 이것만 깨부시면은 이 언론이 전부 이게 좌파라. 이게 믿을 수가 없는데 하여간 우리가 국민만 믿어야 돼요. 애국 보수 시민 우파분들만 뭉쳐서 우리가 나라를 구하고 살려야 됩니다. 맞습니까? 이제 호랑나비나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돌면 또 내 뒤에도 많어 지금. <laughs> 저 사람들은 나보다 더 많이 기다려. 호랑 뭘 더 해요?